응? 저거 사볼까? 우산식 저거.
저거는 어, 저거 낚시 저거 할 때 하는 거잖아. 장날이요. 여기 괴산이 장이 되게 크네. 어씨, 여기 일단 양파 사가야겠다. 양파. 저번에도 양파 사갔는데. 괴산 장날. 여기를. 치, 여기 치킨집 오늘도, 오늘도 인산이네. 어, 오늘 저 보라색 머리. 어, 오늘 줄이 안 길어. 어? 토종닭 한 마리 만 오천 원. 닭날개 열 개 오천 원. 봐! 열 개 오천 원이잖아. 줄이 여기지. 구경하다가 안 오고?
어?
구경 안 하고?
사가지고 구경하고.
그럼 눅눅해지지? 감자가루 사천 원.
날, 날개 열 개?
날개?
지금은 평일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는 거래잖아.
아, 그땐 일요일이 그거였나?
어, 그때 일요일.
치킨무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어?
치킨무.
아, 이거 하나 꺼내?
네. 터진 거 있나 확인 잘해요.
어?
터진 거 있나 확인 잘하라고.
콜라 여기 있었어? 여기 콜라.
음료수 이천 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닭날개 스무 개랑요. 닭다리 열 개요. 그리고 치킨무 하나. 그냥 치킨, 괴산에 장날에만 연다는 그냥 치킨. 맛있어요. 저희 봉다리 만 두 겹으로 넣어주세요. 원주에서 와갖고.
오늘은 며느님이 안 왔구나. 며느리가 안 왔어.
며느리구나. 큰 봉다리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원주에서 왔는데 도착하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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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같이 넣으면 안 돼.
아, 그래요? 이게
들고 다니다가 좀 식은 다음에 드셔.
응.
무 두 개?
하나야.
하나? 무는 걷어 넣으면 안 되고 여기다 따로.
괴산이 장이 됐다 됐다 커요. 어, 어디서 페인트 칠하나 봐. 페인트 냄새 나네. 어, 치킨집 며느리 간다. 여기 가을, 봄, 가을 작업복 난방했나 볼까?
응?
우와, 이게 뭔 포도가 이렇게.
어봉이에요? 엄청 맛있어.
우와, 뜯어오셨, 뜯어오셨나 봐. 과수원에서 직접 바로. 내 스타일 바지인데?
울고야지.
장갑이, 토시가, 응. 다슬기도 있고, 가격은 원주랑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천 원이다.
깨는 거? 처리했구나. 개불인 처리한 거예요.
순대. 어, 까베기. 자기 좋아하는 까베기.
신기한 장 사볼까?
순대? 근데 저런 찰순대 말고 피순대. 와, 요 거봉을 여기 괴산은 다 이렇게 파네. 그냥
거봉 하나 사볼까?
아저씨가 줄을 섰네.
머리에도.
어, 기분 탓인가? 여기 건 다 맛있어 보이지? 왜 족발도 맛있어 보이고. 아침 먹고 왔는데. 점심시간도 아닌데. 어머, 이거 무슨 가방이 캐리어 가방이야.
꽃게. 아욱 한 단에 오천 원. 어우, 아욱이 금값이네. 오, 골뱅이. 싱싱한데요. 갑오징어.
언니 치킨 파는데 어디야?
어, 치킨 파는데 어디니?
네, 좋아졌어요. 네, 이제 열 시부터 반부터인데 이제 코리아니까 조금 일찍 가서.
아우.
네? 네, 조금 일찍 가가지고 하려고요.
여기는 일곱 봉에 만 원이래, 김이.
세 봉에 오천 원, 일곱 봉에 만 원.
복숭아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복숭아는 어딜 가도 가격이 똑같구나. 근데 여긴 해산물 파는 데가 되게 많다. 어, 미꾸라지. 미더덕. 떡떡떡. 오, 알타리.
걔가 다 이야기해줘야지. 어? 왜 그러냐고 자꾸만 또. 어?
하, 부부싸움은 어디 가나 공통이야. 이거 봐, 여기 또 해산물이야. 오, 갑오징어 봐. 얼음 위에 있다. 여기도 치킨이 있네. 치킨 족발. 여기가 끝인가 보다 했는데 더 있네. 없어? 무슨 식당이야?
응. 일 인분요?
네.
젓가락이 없나 봐.
내장 섞어요?
네. 저분 나무젓가락이 없나 보죠.
요지, 요지.
요지. 순댓국을 하시면서 순대도 파시고 포장해 가서 우린 난전에서 먹어야지. 어.
먹고 갈까?
여기서 먹고? 아니, 난전에서 먹자니까.
어.
일 인분 얼마예요?
오십만 원.
<laughs> 오십만 원이래요.
너무 비싼가요?
아니요.
<laughs>
<laughs>
오백억이 될 뻔했는데 싸다. 어.
허파 좀 주시면 허파 없나?
여시요. 급파도 엮고 울대도 엮고 오스리도 엮고 다 넣으시오.
넣었어요? 오십만 원이래요. 많이 파세요.
네. 네.
갑시다. 어, 무슨 냄새요? 꽃 냄새 되게 좋네. 꽃 피고 향도 녹꽃이. 여기는 대체적으로 야채도 많지만 해산물이랑 해산물이랑 옷, 어망 이런 게 많구나. 한 집 건너 어망, 한 집 건너 생선, 한 집 건너 옷, 뭐 공구, 공구. 이거 공구라고 그래야 돼? 철. 오.